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일 회 고졸 검정고시 도덕 경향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을 잘 응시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새로운 교육과정을 반영한 이제 새로운 시험이 시작되는 이제 일 회차였는데요. 이제 기존의 교육과정에서 추가된 내용들도 있고, 그다음에 좀 빠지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원의 구성이라던가 출제 빈도의 뭐 구성이라던가 그리고 여러분들 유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차근차근히 한번 짚어보면서 앞으로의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첫 번째 단원별 구성인데요. 이제 단원의 순서가 조금 변형이 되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내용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현대의 삶과 실천윤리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것처럼 사상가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파트죠. 그래서 항상 예년에도 이 부분들이 시험 출제가 많이 되었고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는 했는데 여기서 이제 동양 파트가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조금 동서양의 비중이 나뉘기는 했으나 대체적으로 예년과 비슷한 문항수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학자별 암기가 조금 더 중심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생명과 윤리라고 해서 뭐 죽음관, 인공임신 중절, 그 다음에 뭐 안락사, 뇌사, 뭐 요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체세포 이식, 뭐 이런 생식세포 관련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들도 비슷한, 작년과는 굉장히 유사한 문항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파트가 이제 예년에서는 이제 네 번째 단원으로 나왔던 부분인데 단원의 수, 이제 순서만 조금 차이가 있어요. 내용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와 윤리 같은 경우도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사회 정의, 그리고 이제 뭐 사형 제도, 그 다음에 시민 불복종, 요러한 부분들이 나오고 이제 이제 새롭게 추가된 개념 국가관이라고 하는 개념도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은 기존이랑 비슷한 문항수를 보여주고 있고 새롭게 추가된 문항에 대한 출제 빈도는 좀 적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원인 과학과 윤리에서는 여러분들 과학기술, 정보사회, 그 다음에 자연관 이렇게 되는데요. 역시나 자연관 굉장히 중요하게 포인트가 되어서 출제가 되었던 만큼 비슷하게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좋은 점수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화와 윤리 같은 경우가 예술, 그 다음에 의식주, 그 다음에 종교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됐는데요. 다문화 이 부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비슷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평화와 공존의 윤리에서는 이제 국가에 관련한 뭐 갈등 문제, 통일 문제, 그 다음에 이제 평화에 관련된 해외 원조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별로 이제 빈도수가 적었던 부분들도 있는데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 단원의 주요, 중요도가 조금 더 올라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험을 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지막 단원의 문항수가 적다고 해서 소홀하게 공부를 하시게 된다면 고득점을 얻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도덕, 고졸 도덕에서도 단원별로 좀 고루 분배해서 공부하시는 그러한 것들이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난이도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나왔던 출제 유형이라던가 문항의 구성 자체가 많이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큰 어려운 시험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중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문항을 배치하려고 노력한 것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종교 갈등, 그 다음에 통일 한국이 지향해야 할 가치, 이제 예년까지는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되지 않았던 주제에 대해서 좀 출제가 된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자별 문항, 문항은 여전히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만큼 이러한 부분들을 놓치지 말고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교육과정에서 이제 한 문장 정도 추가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기는 해야 되시겠지만 새로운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문항수 자체가 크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너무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고요. 단원별 고루 공부 시간을 분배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 이건 제가 방금 여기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원별로 문항을 구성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보시면 좀 비슷하게 여섯 단원을 고루 출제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 한 단원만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섯 개의 대단원을 고루 공부하시는 것이 고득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하시면 좋을 노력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교육과정이기는 했지만 이전의 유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의 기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서를 충분히 공부를 하시면서 모든 단원을 고루고루 공부를 하신다면 충분히 이 다음 시험에서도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일 회차 도덕 경향 분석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